자, 이제 날씨가 추워졌고 쌀쌀한데 가을 되면 이제 라떼를 많이 찾아요. 라떼파우더. 라떼 판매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제주 녹차 라떼 파우더를 판매를 해 볼게요. 자, 뒤쪽에 바코드를 찍으면 1,800원입니다. 그런데 그냥 파는 게 아니라 FF 메뉴 누르시면 세븐카페 증정 행사용 있죠. 요거를 누르셔야 돼요. 그리고 확정 누르시면 제주 녹차 라떼 파우더 1,800원이고 증정 행사용 수량 한 개 찍혔죠. 근데 금액은 0이에요. 근데 커피는 증정인데 꼭 이걸 찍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그래야지 손해가 없습니다. 꼭 찍으셔야 돼요. 자, 증정용은 작은 거 종이컵 레귤러로 드려야 됩니다. 증정은 큰 거 주면 안 돼요. 자, 여기에다가 라떼 파우더를 컵에다 넣고 따뜻한 거 레귤러 눌러서 드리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